기압을 넣어가지고 제가 내 손 따라서 움직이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근데 좋은 사람들이 있을 때는 그게 잘 되는데 <laughs> 이상한 분이 계실 때는 이게 말을 안 듣더라고요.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저 나가겠습니다.
아, 될 것 같습니다.
아, 모션 하는구나.
아,
야, 모션
예.
네, 모션을 신경 대단하신.
자꾸 가지고 놀다 보니까 여러 가지 내용이 나오더라고요. 예. 우리 여기 계시는 분들은 이제 몇 번 만났을 때 이 정도는 다 띄울 수 있는 이런 분위기가 아마 되지 싶습니다.
예. 그래서 원래 10시부터 오늘 세미나 시작하기로 했는데 조금 이제 delay 됐지만은 지금부터 이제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요 세미나 취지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리고 그리고 각자 오늘 참여하신 분들 소개하고 또 권 박사님의 이제 멋진 강의를, 세미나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희가 10월 3일, 지난 10월 3일 국제드론산업협회 창립준비위원회를 일단 발족을 했습니다. 아시다시피 경상북도 구미시가 첨단 전자산업도시의 메카였는데 그동안 우리가 이제 4차 산업이라는 미래의 어떤 산업에 대해서 그동안 얼마나 많이 준비를 하지 않았는가에 대한 그 절실한 공감에 의해서, 그리고 다른 도시는 지금 앞서가고 있고 또 어떤 드론 산업 분야에 있어서도 출중한 성과를 내고 있는 마당에 가만히 있을 수는 없다, 이런 중지들이 모여서 이렇게 이제 국제 드론 산업 창립에 대한 준비 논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저희가 약 한 6회에서 7회 차례 이제 모임을 갖고 창립 준비를 위한 그 논의를 전개해오고 있습니다. 그 일환으로 오늘도 세미나도 준비되었지만 그동안 이제 권수근 박사님께서 입문이라기보다는 이제 드론 산업협회에 대한 그 창립이 얼마 되지 않았지만은, 준비가 얼마 되지 않았지만 그걸 듣고 자료를 많이 준비하셔서 또 저희 그 창립준비위원회에 많은 도움을 주시고 계시고 또 많은 정보를 또 가공해서 또 이해하기 쉽게끔, 그리고 미래 어떤 트렌드에 대해서 일목요연하게 이제 분석해서 해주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앞으로 또 가장 큰 자문위원 역할을 해주실 수 있는 권수근 박사님의 이제 이 세미나를 만들어주신 것에 대해서 상당히 감사를 드리고요. 그다음에 오늘 참석하신 준비위원님들 다는 참석 못 하셨지만 오늘 이 현장을 또 촬영을 통해서 또 나중에 단톡방을 통해서 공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여기 허해용 삼주 하이테크 대표님부터 우리 창준비위원회 준비위원이시고 또 이제 활동하고 계시는 기업가로서 소개를 시작해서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자기 소개를 좀 간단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십니까. 마이크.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주식회사 삼주 하이테크를 운영하고 있는 허해용입니다. 구미와 더불어 지금 불안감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로 이제 변화된 상황에서 지금까지 휴대폰까지 전반적인 제조업을 좀 맡고 운영하고 있는 삼주 하이테크 허해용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유니허브 주식회사의 이강선입니다. 작년에 이 자리에서 이제 우리 박사님께서 역사에 대해서 5,000년 한민족 역사를 갖다가 2시간 만에 정리를 해서 이렇게 저희가 알려주셔서 상당히 좋은 감명이 깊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드론 협회, 산업협회 창립준비위원회 같이 활동을 하면서 그 짧은 시간에 이 방대한 자료들을 조사를 해서 정리를 해서 알려주는 이런 뜻깊은 자리를 또 마련해 주셨습니다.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좋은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한국생활 드론이라는 이런 단체를 한번 운영해봤던 경험이 있는 형곡동에 살고 있는 김인기라고 합니다. 지금 됐다시피 목소리도 같고 얼굴에 얼마 전에 대상포진도 왔었습니다. 아, 이렇게 사라져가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을 때 우리 구미에서도 이 드론 산업협회라는 이런 내용에 관심을 갖게 된 주책 없는 이제 올드맨이 되고 있습니다. 어느 분위기에서든지 가면은 최고령자가 아니면 서운한 이런 입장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아직 열정과 나름대로 꿈이 사라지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젊은 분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행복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좋은 결과가 나와서 정말 멋진 이런 시간들을 함께 가질 수 있는 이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김인기라고 합니다. 이상 감사합니다.
네, 제 이름은 박형수입니다. 저는 그 드론 전자 관련 사업을 어릴 때부터 했고요. 국민학교 때부터 제가 전자 관련 이렇게 라디오 만들고 두드려 부수고 하는 그런 취미를 가지고 평생을 살다가 이 드론이라는 것을 접했습니다. 접하고 거기에 대한 연구를 하고 한 지가 한 3년 됐는데 세상이 어떻게나 빠른지 속도가 너무 빨리 변화해서 지금 현재 못 따라가고 있습니다. 현재 특허 2개 났는데 제가 아직 창업은 하지는 못했습니다. 그렇지만은 창업을 내년에 미국 캘리포니아주에서 창업을 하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때마침 이 구미에 우리나라의 전자 메이커, 전자의 성지 아닙니까? 우리나라의 전자산업의 태동이 구미에서 시작이 되었고 이것이 우리나라의 지금 현재 오늘이 있게 한 그러한 원동력입니다. 물론 박 대통령의 훌륭한 영도력은, 지도력은 있었지만은 이 구미의 어떤 기운이 전자에 대한 메카를 이룰 수 있는 기운이 없었다 그러면은 결코 우리나라의 지금 현재와 같은 이런 위치가, 위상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이러한 커져가는 이 구미의 업체의 어떠한 개별적인 기술을 제가 얼마 안 되는 시간이지만은 충분히 파악을 해서 제가 미국에서 이 드론 관련 창업을 하고 사업을 해서 이 구미의 사업체와 캘리포니아의 그 첨단 기술을 서로 교류하고 연결할 수 있는 그러한 노력으로서 이 국제 드론 협회의 어떤 창립이 정말 잘 창립을 하고 시의적절하게 됐다 하는 그러한 신화를 남길 수 있도록 제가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좀 많이 도와주십시오. 물론 그 목표를 위해서는 저도 이 협회에 대해서 엄청난 정열과 애정과 희생이 필요하겠죠. 각오하고 있습니다. 예. <laughs> 미안합니다. <laughs> 예.
예, 반갑습니다. 저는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번역과 특히 특허 번역과 그 특허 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기존에 번역했던 거를 데이터를 만들어서 이제 빅데이터화 시켜서 다음 번역할 때 좀 더 정확하고 빠르게 번역할 수 있는 그런 이제 플랫폼을 지금 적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번역 과정에 원문에 보면 뭐 human error 같은 human error가 많이 발생하는데 그 human error를 검출하고 이제 검출해서 이제 그 교정할 수 있는 그런 이제 플랫폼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전에 드론이 소프트 랜딩 했듯이 이 협회가 이제 소프트 랜딩 할 수 있도록 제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주식회사 ATN 코리아 대표를 맡고 있는 강천수라고 합니다. 오늘 저는 대구에서 아침 일찍 왔는데요. <laughs> 안 그래도 저기 오늘 발표를 맡으신 권수근 교수님은 제가 이제 평소에 존경하고 또 학문에 대한 열정이 대단하신 분이시고, 지난주에 드론에 대해서 이렇게 좀 정의를 하셨다고 해서 제가 관심만 가졌었고 여기에 대한 자료 조사를 저도 신문지상이나 이런 데서만 해봤지 이렇게 총망라해서 이렇게 좋은 자리를 또 마련해 주심에 대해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이 드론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이렇게 정보 교류를 해서 구미가 지금 현재 굉장히 어렵지 않습니까? 이런 산업으로 또 새로운 산업으로 이렇게 재도약하는 기회가 되고, 또 여기 모이신 모든 대표님도 계시고 또 다른 일을 종사하시는 분도 계신데 이런 쪽에 서로 도움을 주고받는 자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금오공대 이승문입니다. 예, 오늘 세미나의 후원을 맡고 있습니다. 예, 저희 금오공대의 산학공동체 분과라는 모임이 있습니다. 기업 관계자분들하고 대학의 이제 교직원분들이 모여서 기업의 애로사항도 듣고 또 오늘 같은 이런 좋은 정보도 공유하는 그런 모임인데, 저희 그 산학공동체 분과 모임이 아마 한 2개월에 한 번 정도씩 이렇게 모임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모임 내용 중에 이제 드론 산업협회와 같이 모임을 갖게 돼서 반갑고요. 저희 금오공대도 지난 11월 2, 3일 이틀 동안 대한민국 국방 드론 대전을 김포에서 성황리에 개최해서 통계로 보면 약 4, 5천 명 정도의 이제 내방객들이 방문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그때는 이제 전시회나 뭐 이런 일부 공부하고 하는데 오늘 권승훈 교수님께서 또 좋은 자료로 또 참석한 모든 분들에게 좋은 정보를 전해주실 텐데 예, 도움이 많이 됐으면 좋겠고 이제 점심까지 잘 드시고 가시기 바랍니다. 예, 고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경운대학교 항공소프트공학과 최정익 교수입니다. 반갑습니다. 먼저 이렇게 국제드론산업협회에 이렇게 이 어려운 시기에 준비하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제가 몇 가지 도움과 함께 협조해드릴 부분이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드론에 관련된 저희 학교가 이제 무인학과, 대구 경북에서 무인학과 저희 학교밖에 없습니다. 드론과 기술이 연관된 학교는. 그래서 기술적인 부분하고 연구적인 부분을 저희들 학교에서 적극적으로 협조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제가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국가 교육 정책이나 이런 거에 있어서 드론과 관련된 정책적인 부분이 나오거나 하면은 같이 공유할 수 있도록 하고, 또 저희 학교와 이 국제드론산업협회가 MOU 체결해서 적극적으로 우리 경운대학교에서 국제드론산업협회가 창설되게 되면 적극적으로 도와줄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이제 저희 학교 무인학과가 있습니다. 제가 때마침 4차 산업혁명 관련된 소프트웨어와 교양 과목을 그렇게 수업하고 있는데, 거기 무인학과에 있는 학생들이 제가 국제드론산업협회를 잠깐 언급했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고 드론에 대한 학생들의 광범위한 그런 생각도 아이디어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 부분을 같이 공유할 수 있도록 제가 다리 역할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주식회사 GNA의 연구개발 담당하고 있는 김철한 부장입니다. 저희 회사는 3년 전부터 산업용 드론 개발과 제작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좋은 기회가 되어져서 많이 배우고 또 도움이 될 수 있는 부분을 최대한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구미공단에서 현일전자라는 LG 관련 전자부품을 생산하는 업체 대표입니다. 여러분들 만나 뵙게 돼서 반갑고요. 저는 드론에 대해서 사실은 잘 모릅니다. 그런데 드론은 참 재미있는 기구 같아요. 우리 어릴 때 제가 가장 좋아했던 게 들판에서 연 날리는 거.
이 드론을 보면 그걸 연상하게 되더라고요. 근데 저도 어릴 때 이렇게 보면은 연이 할 수 있는 역할이 뭐 통신이라든지 그 외에 뭐 다른 여러 가지 어떤 우리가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역할이 있은 것 같더라고요. 근데 저도 드론을 이렇게 보면서 뭐 드론 역사에 대해서는 뭐 지금 그 뭡니까 뭐 아마존에 뭐 아니면 중국에 이런 뭐 그런 이야기를 제가 많이 들었는데 이 드론도 앞으로 우리 인간과 아주 밀접하고 그리고 재미있고 많은 어떤 이 기능을 할 수 있는 역할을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기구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었는데 오늘 같이 이렇게 좋은 이 자리와 기회가 이렇게 주어져 가지고 참 고맙고 영광스럽습니다. 여러분들 만나 뵙게 돼서 또 더욱더 반갑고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남통 이편한 입주자 대표회장 김희정입니다. 개인적인 친분으로 이 사모님과 교수님을 잘 알고 있습니다. 일단 무엇보다도 항상 이렇게 좋은 강의, 유익한 강의 이렇게 만들어주시는 권수근 박사님께 항상 감사의 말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오늘도 아주 유익한 그러한 강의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만나 뵙게 되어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구미 GSENR이라고 구미 열병합 발전소 정년 퇴직하고 지금은 건설회사 특급 감리로 근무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권 박사님하고는 2000년도에 그 마라톤을 통해 가지고 인연을 맺어 가지고 지금까지 같이 운동을 꾸준히 같이 하는 그렇게 지내고 있습니다. 저는 드론에 대해 가지고 깊은 상식은 없고 앞으로 드론이 여러 가지 신사업으로서 상당히 발전 가능성이 있다, 그런 정도만 알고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우리 구미 지역에 드론 관련해서 관심이 많고 또 우리 앞으로 구미 지역을 발전시켜줄 여러분하고 같은 자리를 갖게 돼서 정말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한국경찰일보 김현대 기자입니다. 드론에 관심이 많고요. 오늘 처음 이 자리에 왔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가르쳐 주시고 드론을 많이 알리는데 저도 한몫하고 싶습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주식회사 기린 승강기 쪽으로 사업을 하고 있고요. 올해부터 드론 쪽으로 사업을 확장을 하려고 그래서 이제 초에 제가 직접 학원을 다니면서 조종자 자격증까지 수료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올해 여름에 또 농촌 지역 쪽으로 방제도 조금 했었고요.
이제 내년까지는 그 드론 교육원하고 농촌 쪽으로 전자적으로 그 방재단 조성 뭐 이런 부분 쪽으로 주로 좀 사업을 확장하려고 좀 하고 있고요. 하는 찰나에 이제 그 이런 쪽으로 또 산업협회 뭐 창립이라는 이런 좋은 이야기를 들어서 13일 날, 그 11월 13일에 처음 거기 백세에서 그 참석을 한번 했었습니다. 그래서 한번 내용을 들어보니 좀 좋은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뭐 경북 구미에서 좀 발전을 더 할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주식회사 디오 임플란트에서 임플란트 전문기업에서 저희 이제 국책과제를 맡고 있는 유우상이라고 합니다. 저희 국책과제는 그 AutoPrep 시스템이라고 그 의사를 대체할 수 있는 시술 로봇으로 이제 환자의 치아를 prep을 하는 자동 그 로봇입니다. 주관기관으로 이렇게 수행을 하고 있고요. 이렇게 평상시 드론에 관심이 많았는데 이렇게 자리를 마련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삼성전자에 근무하고 있는 안혜원입니다. 오늘 좋은 세미나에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삼성전자에서 메탈 케이스를 만들고 있는 기구공정기술그룹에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이 메탈 케이스는 지금 27개 공정으로 이루어지가 있고 CNC 7공정, 그 외에 폴리싱하고 세척하고 나머지 여타 후공정까지 합해가지고 27공정을 거쳐야만 이런 메탈 케이스가 나오고 있습니다. 저희 무선사업부 휴대폰 만드는 거는 중국에서 한 45%, 국내에서 5%, 베트남에서 한 50%를 만들고 있습니다. 베트남 <clears throat> 공장은 폭이 135m, 길이가 460m짜리 공장이 지금 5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보면 18,000대의 CNC가 가동이 되고 있는데요. 어떻게 보면 끝이 잘 안 보이는 기계가 쫙 줄서가 있는 거 보면은 상당히 웅장하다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휴대폰 사업이 중국에 많이 밀리고 또 애플사에 또 좀 견제를 당하고 있고, 그래서 많이 어려운 가운데서도 내년에 폴더블 폰을 준비를 해가지고 도약의 기회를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바로 이제
예, 권수근입니다.
예, 권수근입니다. 저는 오늘 이 정보 공유를 하기 위해 자료를 만든 권수근입니다. 내용은 아주 큰 내용으로 이루어졌는데 페이지가 140페이지입니다. 그런데 이 책이 두껍다고 <laughs> 내용은 좋은 건 아닙니다만은 이게 제가 요약해서 정리를 했습니다. 원래 우리나라 이 정부 부처 각 나중에 소개될 정부 부처가 몇 개가 있을 건데 그 부처가 한 1년 내지 2년간 주요 회동을 해가면서 만든 자료이기 때문에 앞으로의 우리나라의 드론 정책에 큰 방향을 제시했다라고 볼 수 있는 자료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각계 각층이 모여서 만든 자료고, 그러다 보니까 한 사람이 읽어갖고 이해하기에는 조금 힘든 내용이 많습니다. 그러나 오늘 제가 준비한 자료를 가지고 최대한도 여러분들이 이해할 수 있도록 그렇게 설명을 올릴까 합니다. 예, 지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이 자료는 기술적인 내용의 자료라기보다는 우리나라의 드론 정책에 관련된 자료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겁니다. 제가 이 자료를 보면서 느낀 게 우리나라의 드론 산업 제작 자체도 약할 뿐만 아니라 활용 자체도 약하고, 그 다음에 우리나라에 앞으로 도입될 K드론 시스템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 K드론 시스템을 지금 켜지기 전에 잠깐 말씀을 드리면은 이 고속도로를 만든다. 고속도로를 만들어놓고 운영을 하려면 어떻게 하겠느냐 라는 문제입니다. 고속도로를 만드는 것 자체, 그 다음에 고속도로를 만들어놔서 어떻게 운영하느냐, 그게 예사롭지 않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지금 하고자 하는 이 구미에서의 국가 뭡니까, 국제드론산업협회가 만들어지면서 구미에 제2의 도약을 해보자라는 취지에서 이 순수한 시민단체의 모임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제가 보기에는 이미 판교에 단지가 거대하게 들어선 걸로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드론 관련돼서 우리가 판교를 어떻게 벤치마킹하고 거기서 약진 우리가 파고 들어가야 할 게 뭔지 이런 연계되는 생각도 할 필요가 있고, 며칠 전에 11월 1일부로 구미의 4차 산업혁명위원회, 그러니까 4차 산업 빼면은 혁명위원회라고 보면은 마치 군사정권이 다시 들어서는 그런 이 산업혁명이라 하는 혁명 그 자체가 좀 그런 의미가 있는데, 여하튼 혁명위원회가 들어섰습니다. 그런데 또 그 자료를, 그 내용을 보니까 어떻게 하면은 이 드론하고 연계가 시킬 수 있느냐라는 부분도 같이 강구돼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우리 장기태 위원장님이 계신다든지 또 혹은 구미시 의원님들이 왔으면은 우리 그때 처음 시작할 때는 보이는 거지만은 오늘 이렇게 안 보이니까 조금 내가 유감스럽습니다. 왜냐하면은 분명히 이런 내용을 제가 만든 자료라기보다 국가에서 만드는 자료를 그럼 그거 어디서 보면 요새 인터넷 천지 아닙니까? 근데 그 인터넷에 보고 61페이지에 달하는 보고서입니다. 근데 그 보고서를 정리를 하다 보니까 미처 제가 깨닫지 못했던 내용들이 엄하게 나타나더라고요. 그리고 또 그분들이 국가 정부 각 부처에 있던 분들이 작성한 자료가 자기 마음대로 작성 안 했을 거 아닙니까? 전문가 이야기, 각계 산업체, 학계 전문가, 또 나아가서는 해외 선진국에 벤치마킹을 하고 하는 이런 내용들이 다 나타났기 때문에 상당히 중요한 내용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 드론의 전문가가 아닌 제가 말씀드린다고 그래가지고 제가 가치 없을 수는 있는데 안에 들어있는 내용 자체는 가치가 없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 계시는 분들이 잘 이렇게 좀 알아가지고 앞으로 드론 산업 하면은 이런 큰 그림을 그리고 어드바이스 또는 관심을 갖는데 도움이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 자료가
교수님, 자료를 다시 한번 주셔야 되겠는데.
PC가 전원이 못 걸렸어요.
이게 140페이지 이러다 보니까 노트북도 질리는 모양이에요. 근데 140페이지를 해도 다 그건 안 할 겁니다. 그냥
자료를 PC가 여기 전원이 안 돼서 PC를 바꿨어요.
그 USB.
USB.
저기 안 되는 건가?
이게 전원 케이블이 없어요. 전원 케이블. HDMI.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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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따가 한번 찍어볼까요? 예, 거기도 같이 한 바퀴 돌리면
예.
이장도 완전 공장이에요.
네.
배터리를
그렇지. 저게 그, 뭐,
많이
그렇지.
잠시 시간 날 동안
그거 보고.
선생님한테 말씀
복사하신 거죠?
음,
예.
음, 음. 정정이 어디 있으세요? 예.